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어제 드디어 백악관에서 트럼프와 이재명 대통령이 만났습니다. 상당히 살벌한 문자들이 SNS를 통해서 회담 전에 흘러나오면서 험악한 분위기가 연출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달리 상원의 신뢰를 회복하는 자리였고 화기애애하게 진행됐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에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을 거라고 예상했지만 모나미 볼펜을 제한 나머지는 썩 좋지 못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시장의 흐름, 시장의 정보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빠른 걸음으로 대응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거래소 코스닥을 제한, 바로 이 비상장 주식시장입니다. KOTC와 코넥스 시장이 있지만 통상적으로 실력 있는 회사들은 바로 코스닥이나 거래소에 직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력이 있고 좋은 기업들은 비상장 주식시장에서 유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비상장 주식시장에 알맹이가 있는 뉴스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도권에 들어오는 부동산 조각 투자 플랫폼 발행사가 아닌 장외 거래소가 만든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9월 달부터 시작되죠. 조각 투자 유통 플랫폼을 영위할 수 있는 투자 중개업 인가 단위는 인가 요건, 업무 기준, 불건전 영업행위, 매출 공시 특례 등이 두나무 증권플러스 비상장을 비롯한 비상장 주식 유통 플랫폼과 유사하게 제도화될 전망입니다. 다만 유통 플랫폼에서 거래 가능한 상품은 부동산, 음악, 저작권, 신탁, 수익증권에 국한될 것입니다. 미술품, 한우 조각 투자 상품인 투자 중개증권은 2차 거래가 제한되는 탓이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칙적으로 유통 플랫폼 시장의 지각 변동이 9월 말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 마켓컬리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역시나 공격적 투자를 통해서 오아시스의 영업이익이 추락했고 반대로 체질 개선한 컬리가 흑자 지속했다지만 이런 기사보다는 컬리의 흑자 원인을 명확히 들여다보면 이게 과연 흑자인가 의문점이 들 구조가 많이 있습니다. 컬리가 과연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적자의 터널에서 벗어나 있지만 흑자 구간에 진입했다는 기사는 믿을 수 없고 개인적으로 숫자상 흑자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마켓컬리가 독자적 생존할 수 있는 구조는 좀 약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메디슨의 부활, 개인적으로 이 방송을 통해서 삼성메디슨 수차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드디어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으면서 2021년 흑자 전환 후 매출이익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장외주식 시장에서 삼성 메디슨이 드디어 IPO 가는 거 아닌가라는 시장의 핫한 뉴스들이 흘러나오면서 상승 행진의 방향을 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비상장 주식 시장에 있었습니다. 삼성그룹에 편입된 지 벌써 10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이 왜 의료기기 회사를 인수했을까요? 의료기기의 핵심이 바로 반도체입니다. 서로 시너지가 뚜렷한 상태에서 삼성 메디슨의 IPO 일정은 조만간 어떤 식으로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알트코인이 오르니 두나무 비상장 주식이 올해 최고가를 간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더리움이 4년 만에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상태에서 알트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상태로 두나무 주식이 30만원 고점을 찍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의 넘버원 이 두나무 주식이 비상장 주식에서 거래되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코인 시장에 따라 움직이지만 단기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이 가격에는 아직은 좀 편입하지 말라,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편입하고 싶은 사람은 편입해도 되겠지만 너무나 단주 거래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지금 현대 가격은 좀 부담스럽다. 이미 그 당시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하면서 70만 원을 돌파했지만 지금 1억 6천 가까이 돼 있는 상태에서 아직도 그 가격이 못 올라가고 있는 원인은 바로 이 두나무의 저가로 투자한 기관들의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시장에 나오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나무 주식을 들고 있는 기관들의 물량이 나왔을 때는 버티기 좀 어려운 가격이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공략해도 된다. 두나무는 상장을 갈 겁니다. 국내 상장을 할 것인가 해외 상장을 할 것인가 이것만 남아있지 반드시 상장으로 갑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 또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이버가 두나무 장외주식 거래 사이트죠. 증권부로도 비상장을 인수 타진하는 기사가 연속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부로도 비상장은 두나무의 100% 자회사죠. 지분거래 방식은 네이버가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지분 전량을 인수하는 방안과 두나무가 일부 지분을 남기는 방안 등 다양한 방안을 검토되고 있고, 네이버와 두나무 양측 모두 논의된 사항은 맞지만 확정된 바가 없다라는 기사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나무는 당초 금융위원회가 도입 예정인 비상장 주식 유통 플랫폼 전용 투자 정협 인가를 신청할 예정이었지만 지난 2월 금융정보분석원 영업 일부 정지 처분 등이 내려지면서 빨간등이 켜졌었죠. 업계에서는 증권부로 비상장 투자 중개업 인가가 불발될 가능성이 커지자 지분 매각에 나서고, 두나무 입장에서는 이번 매각이 성사되면 가상자산 산업과 금융투자 산업을 분리해 잠재적인 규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슈의 마지막 뉴스가 바로 연간 15년의 B2B 시장 눈앞에 두고 있는 바로 서울 로보틱스의 기사가 좀 크게 나왔네요. 경기도 판교 서울 로보틱스 연구개발센터에서 시험주행 공간에 빨간 유장막을 두른 차량 4대가 차례로 나타난 상태에서 2대의 트럭과 세단, SUV 각각 순서대로 팔자 모양을 그리면서 안정적으로 주행을 했다는 기사입니다. 당시에 이한빈 대표가 사람이 1시간 걸렸던 일을 5분 만에 해결할 수 있다. 군집 자율주행 체계를 설명했고, 이 기술은 자동차가 움직이는 길에 센서를 설치하고 중앙제어 시설에서 수백 대의 차를 동시에 움직이는 기술이다. 그동안 완성차 업체가 제품을 탁송할 때 5명이 조를 이루어 5개 차량을 목적지에 조달한 뒤 그중 1개 차를 타고 복귀했지만 빈집 자율주행 서비스를 이용하면 인건비가 들지 않아 비용과 시간을 90% 가까이 아낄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놀라운 기술입니다. B2B 시장의 최강자, 물류시장의 혁명을 이끌어갈 수 있는 서울로보틱스의 놀라운 혁명 기술들이 하나둘씩 공개되고 있고, 7월 31일자 서울로보틱스가 드디어 심사 청구를 한 상태에서 예상하거나 10월 정도에 심사 결과가 나오고 올해 안에는 상당히 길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덴탈 소재 3D 프린팅 그래피가 코스닥 상장을 진행하네요. 이거 하나 눈에 들어오고 특별한 기사가 없기 때문에 이번 주 공모주는 넘어가겠습니다. 시장을 한번 살펴보죠. 앞서 말한 대로 무신사가 30만 원을 찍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래 건수는 터무니없이 작지만 그래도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뒤를 이어서 야놀자, 무신사, 케이뱅크, 현대엔지니어링이 6위까지 치고 왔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엔지니어링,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고 재건산업에서 누가 이익을 볼 것인가, 비상장, 이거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개중에서도 현대엔지니어링인데, 현대엔지니어링 각종 규제라든가 각종 벌금이라든가 영업정지 이런 악재들이 계속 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상장을 위한 고난의 시기다. 그러나 반드시 이 주식은 상장으로 간다. 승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보다는 현대 엔지니어를 상장시키는 게 정의선 회장이 낫다. 비상장 주식일 때 10만 원은 가볍게 돌파할 수 있는 주식이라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수없이 추천해 드리고 있고, 이것 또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추천주로는 무신사를 들고 나왔습니다. 국내 최대 패션 플랫폼 무신사의 기업 공개를 앞두고 오프라인 확장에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온라인 중심으로 성장해온 무신사가 드디어 오프라인 시장까지 진출하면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죠. 이달 말에 오픈하기 시작한 편집샵 무신사 수도 강남을 기점으로 해서 전국의 주요 상권에 다양한 브랜드를 한자리에 개방할 수 있는 편집숍 형태의 매장들이 쏙쏙 들어서고 있다. 잇따른 오프라인 매장의 확대는 결정적으로 IPO 준비 과정에 맞닿아 있고, 무신사는 최근 국내 주요 증권사를 대상으로 입찰 제한 요청서를 발송했습니다. 무신사가 상장을 위해서는 국내 시장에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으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작업이 선행돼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무신사가 IPO를 앞두고 공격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확장하는 것은 단순히 매출 확대 차원을 넘어 브랜드 인지도와 체험 가치를 높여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의도라면서 강남, 잠실, 용산 같은 핵심 상권 공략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무신사가 2023년 하반기 시리즈 투자의 당시 3조 5천원대를 기록했습니다. 요즘 들어서 무신사가 IPO 기업가치가 언급될 때마다 10조 원의 기업가치가 따라 붙습니다. 몸값의 valuation 논란은 실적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몰집을 키면서 몸값 10조 원에 도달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들이 갖고 있는 역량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다. 이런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매출 이익과 영업이익이 상장세를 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무신사의 상장은 충분히 간다. 그러나 그에 따라서 연간 거래액이 지금 현재 4조 5천억을 넘고 있거든요. 2024년만 보더라도 이런 상태에서 매출액이 한 1조 2천억, 영업이익이 1천억을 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두 오프라인과 온라인 매장의 선전에 따라서 기업가치 시초 부분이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 좀 낮춰본더라도 최소한 7조 원 이상은 보고 있기 때문에 무신사 현재 가격 매력이 있어 보여서 개인적인 의견으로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비상장 주식 시장에 정말 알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부하는 사람이 이기는 시장, 바로 비상장 주식입니다. 감사합니다.